뭐 먹고 있어?
오렌지 먹고 있어.
오렌지 맛이 어때?
음, 달콤해.
오, 달콤해. 껍질은 먹지 마.
음, 까먹어야 돼.
응, 껍질은 까먹어야 돼. 오렌지는 무슨 색이야?
오렌지는 빨간 게.
빨간색 아닌 것 같은데?
레몬.
레몬.
네.
오렌지는 오렌지색이지. 오렌지.
오렌지.
주황색이잖아, 시원아. 시원아, 여행 뭐 타고 갔다 왔어?
기타.
기차는 어땠어?
음, 가장 깜깜한 도자.
깜깜했어?
응.
기차, 기차가 어땠어? 느렸어?
응.
기차 빨랐어, 느렸어?
에, 아파, 아파, 아파.
응?
에, 팔 저요.
왜, 왜? 아, 갑자기 발 저려? 벨루가가 뭐하고 놀고 있었어?
공을, 공룡.
벨루가 공놀이 하고 있었어?
음,
벨루가하고 인사했어?
음.
뭐라고 인사했어?
아영, 아니, 현이야, 인사했어.
안녕, 난 시원이야 인사했어?
음,
그리고 또 누구를 만났어?
음, 음, 음.
또 누구 만났지?
이거 똑똑이야.
그거 쪽쪽이. 아,
<laughs>
여기 하나 더 남았다. 엄마 먹을까?
제가 먹을까? 이거 다 먹을까? 엄마 먹으지 말고 제가 다 먹을까?
알았어. 벨루가 만나서 좋았어? 좋았어, 안 좋았어?
좋았어.
안 씻으면 벌레가 시원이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해?
어쩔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지.
벌레가 시원이 먹어도 어쩔 수 없다고?
어, 어쩔 수 없다고.
그러면 시원이 몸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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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는데 어떡해?
이렇게 벌레가 간질간질간질간질간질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벌레가 이제 칵 문다. 벌레가 시원이 칵 문다. 벌레가 칵 물어도 괜찮아? 어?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뭐.
노래 좀 해봐.
비타민 줘.
비타민 주면 노래해줄 거야?
비타민 주면 노래 안 해줘. 비타민 주면 노래 해줄 거야.
진짜?
응. 노래하면 준다. 꽁까야메 끝니또 안거 안거 호수 어, 물고기야?
그 다음 뒤에는 뭐야? 참새도.
뒤에는 물고기 없어.
갑자기 물고기야?
많이 들어. 너 먹으면 돼.
어, 맞아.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 이렇게?
응.
암, 암, 암. 맛있어요? 지수가 엄마 너무 맛있어. 맞아, 그렇게 통통 털면 다 털리네. 네. 나 금방 없어지지, 그치?
완전 관심받기.
괜찮아.
조금 특별하게 느껴지나 봐요. 진짜 오늘 이렇게 해주, 잘 이렇게 해주시니까. 딱 앞에 앉아가지고 할머니는 저쪽으로 가.
밟아. 페달을 밟아. 걸을 때처럼 밟아. 해봐. 밟아. 이렇게 꾹. 시원아. 개미, 개미 어떻게 밟아, 개미. 개미 어떻게 밟아? 시원아, 트램폴린 탈 때 땅 어떻게 밟아? 트램폴린. 꿍.
오, 오, 오.
꿍. 트램폴린 어떻게 밟아?
오.
앞에 봐야지. 시원아. 시원아, 트램폴린 어떻게 밟아? 저, 너 점점 뒤로 가.
그래도
아이고.
어려워.
어려워? 알았어.
어려워.
꽤 어려워? 트램폴린. 트램폴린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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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여기로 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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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최대 여기 제가 여기, 여기, 여기 더 낫네.
트램폴린.
응.
발에 힘 줘야 돼. 꾹.
그 높으니까 못 올라오지.
여기 안 가.
안 가? 높으니까 안 올라오지.
고요가요.
걸어갈래.
어디로 가라고? 저거 여기 저거.
키가 내려줄 거야.
아니야, 열면 갈 거야. 연다. 갈까 인사해. 시원이가 열어 그럼. 시원이 잡는다고?
아니야, 열어줘, 시원아. 잠자리 나가게.
열어줘.
갈때가
응.
이렇게 흔들어줘야 나가지 않나? 어, 나갔다.
나갔죠?
응.
한 마리, 한 마리.
나갔다. 안녕.
안녕.
병아리 어때? 느낌이 어때?
좋아. 검은색이.
검은색이야?
검은색이건.
응. 손 이렇게. 한 마리 또 갖고 올까?
한 마리. 한 마리가.
한 마리 대충 나올 날이야.
한 마리, 한 마리.
어, 떨어져. 어. 못 가, 저렇게. 얘 다 되자, 못 가.
표정 봐. 이봉.
어, 어, 어,
어, 떨어진다. 아이, 아프겠다.
죽어, 죽어.
시원아, 시원아, 아가 아파.
떨어지면 죽어.
잘 잡고 있어야 돼.
이건 엄마가 잡고 있어.
아, 싫어.
어, 나 좋아.
엄마는 못 잡아.
어,
엄마는 못 잡아.
너 얹어.
시원이만 잡았다고 했어.
응, 응, 어, 응, 죽어. 응, 추워서. 내일 꺼내야 돼. 응, 저 내일 꺼내야 돼. 이제 밤에 와서 끊어놔야지.
놀이, 놀이, 동아리.
여기서 태어나는 거야, 시원아.
응, 응. 이제 저 앉아, 시원아.
들거려. 야, 조심.
그늘로 들어와. 여기 앉을래?
안 들래.
아빠가 병원하게. 가운데 앉아. 혼자 앉을까 아빠랑 앉을 거야?
아, 아, 자꾸
어, 잡고 싶어?
시원아, 무서워?
무서워?
생일 축하합니다. 시원이 후.
오.
오, 제법 크네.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아, 진짜 진짜.
엄마 잡아, 엄마.
어, 왜? 야.
엄마, 엄마.
아빠 일로 와야지. 아빠 일로 와야지.
잡혔다.
어딨지?
시원이 없네.
까꿍. <laughs> 시원이 없네. 까꿍. 시원이 어디 갔지? 까꿍.
귀여운데?
응.
바보야.
도마뱀 좀 귀엽네.
아니. <laughs> 저 눈을 잘 못해 얘.
눈 안 빼줘. 물고기 눈 안 빼지네. 눈 어, 물고기 눈 안 빼지네. 물고기 눈 꺼?
물고기 눈곱이 안 빼져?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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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말을
약 먹여주는 거야?
먹었어. 양, 양 먹었어.
시원아, 이렇게 귀에다 걸어야지. 귀에다 걸어야지. 귀에다가 이렇게 위에다 걸어. 귀 위에다가. 아니, 안경을 쓰고 귀에다가 걸어라. 안경은 어렵네, 그치?
이거 너무 어려워. 발 좀 해야 된다.
공룡을 원래는 안 좋아했는데 지금 최근에 조금 관심이 있어요. 어린이집에서도 조금 노출시켜주고.
지솔아 신발. 지솔아 신발 여기.
시연아, 누나가 아직 더 가지고 놀아야 된대. 조금만 더 기다려줘. 시연이 조그만 공룡이랑 같이 놀아.
아니, 너 빨라. 천천히. 시원아, 그렇게 오도방정 떨지 말고.
시연아, 너 떨어지니까 무섭다, 이모가.
시원아, 시원아, 지금. 시원아, 알겠지?
왜 자꾸 가지 마. 왜 자꾸 가지 마. 아저씨가 태워주는 소방 아저씨가 구구차를 태워준다고 얘기했어.
알겠어?
아빠, 아빠, 그거 아니야?
아니야, 저거 아니야. 시원이 어디 가?
보트 타요가.
버스 타고 어디 가는데?
어, 어, 소방 아저씨한테가. 소방, 어,
소방관 아저씨한테 가? 소방관 아저씨한테 가면 뭐 있지?
응,
무슨 차 있어?
응, 응, 소방차,
또,
구급차,
또.
음, 불이 나는 구급차.
<laughs> 사다리차도 있지?
음,
어때, 기대돼?
음.
준혁아, 앞에 봐. 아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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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귀여워.
하나, 둘, 셋, 여기 보세요.
시원아! 김시원!
시원. 여기 봐, 여기. 여기 봐. 시원아, 여기 봐. 시원아. 야!
<laughs>
파이팅! 파이팅! 됐어. 감사합니다.
시원아, 뻥!
깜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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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 저기로, 골대로.
뻥!
꼬리! 꼬리, 예!
해, 이제. 아, 괜찮아. 아, 어. 아니, 집에다가 해야지. 아, 괜찮아. 묻어도 이따가 닦으면 돼.
얘라, 얘라, 여기 초록색. 초록색. 문 닫아줘요.
이거 다 잘 만들어놨다. 잘 만들었다. 덜 무섭게 만들어놨어, 거기 뭐.
화이팅! 김시원! 오, 잘 왔다. 앞에 봐야지.
해운대라는 거야.
어, 새로운 데 가는 거야? 우와, 멋있다.
천천히. 다리 놓고, 손 잡아야 돼. 아니, 저쪽 잡아야 돼. 다리 가고, 어, 어, 그럼 넘어질 수 있어. 그냥 뛰어가지고 저렇게 올라가는 거야. 개인 뛰어야 돼. 너무 많이
그래도 꽤 올라가.
어디까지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냐고? 손바닥까지.
올라가!
그만 가, 이제. 뒤집힐 것 같아. 시원아, 그만 가, 이제. 내려와.
아니야.
아니, 내려와, 내려와. 아니, 뒤집힐.
심어.
뭐 심어?
아, 나무 심어.
나무 심어? 무슨 나무야?
먹기, 먹기 나무나 먹기 나무.
먹기나무? <laughs> 그게 뭐야?
그럼 아이스크림 만들어주세요.
아니, 아니에요. 파인애플 없어도 만들 수가 없어요.
파인애플 없어져서 만들 수가 없어요?
응.
그러면 옆에 아이스크림 만들어주세요.
아니, 안 돼요.
왜요?
근데 모래랑 만들어도.
모래성 만들어요?
응. 파인애플 아니었어.
파인애플 아니었어? 거기 어디가?
거의 치즈 카페가.
거의 키즈카페가?
응.
거의 저기서 뭐 하고 있어?
어, 공부하고 있어.
공부하고 있어?
응.
거의 저기 친구들 있는데 가고 있어?
응.
왜 가고 있어?
또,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어?
응. 또.
거기 뭐 하고 있어, 거의?
응. 친구들 따라가고 있어.
친구들 따라가고 있어? 아.
무슨 소리지?
어? 우는 소리. 새들의 우는 소리.
거기가
꽥꽥 하잖아, 꽥꽥.
너무
시연아, 너 주변으로 모여들었어.
가, 땀, 땀, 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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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 저쪽으로 가, 저쪽, 저쪽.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한 번 더. 예수께서 아니야, 안녕 할 거야?
안녕.
한 번 더. 예수께서
안녕. 안녕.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시원아. 어떡해. 어떡해. 자, 해줘. 물고기가 아프대. 바닥에 쓰레기 치워줘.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다 왔어. 잘해?
자, 올라가세요.
우와, 최고. 준이도 까꿍. 잡, 줄 잡고. 오, 됐다. 우와! 성공!
시원이 성공!
나는 멋진 놈이고 싶어. 이만큼 깊어. 나는 쿨하게 지고 싶어. 멋있게 지고 싶어. 저 나를 노니까 오늘 하루를 버텨. 나쁜 일이라도 나는 가볼래. 내가 알던 것부터 낯선 것도 내가 안녕 안녕 안녕. 너의 없이 그게 뭐야. 얼른 갈아입어. 굳이 루이 필라 쇼핑 섞어 바빠. 너의 양키가 타다 비었다고 나랑 같이 쇼핑 가자. 영도 갖고.
대박인데?
와, 저 진짜 멋있다. 와.
아. 밥으로 안 먹어? 어, 쏟았다. 핀셋 없어, 핀셋.
야, 아빠 봐봐. <laughs> 시원아, 아빠 봐봐. 아빠. 아빠 한다. 우와, 진짜 높이 올라가.
둘 까먹까.
줘.
둘 까먹까.
줘.
둘 까먹까.